은혜로운 동행 기도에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무엇일까요? 이에 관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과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아멘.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무엇입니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이에 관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누구에게 인정을 받아야 합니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아합 왕이 아람 나라와 전쟁하기 위해 출전할 때 함께 동행했던 남유다 왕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선지자 사백 명은 하나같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오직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는 전쟁에서 패할 것이고 아합 왕이 죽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났을까요? 미가야 선지자를 데리러 갔던 사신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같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예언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합 왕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아합 왕에게 인정받기를 원했고, 그래서 아합 왕이 듣기 원했던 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미가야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 바울 사도의 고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인지 아닌지, 그리스도의 일꾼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의 기쁨을 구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기쁨을 구하다 보면 사람의 비위를 맞추게 되고 그로 인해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사람들에게는 인정과 칭찬을 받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왜곡되고 변질되는 것이죠.
이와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면 미가야 선지자처럼 좌로나 우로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아합 왕과 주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뺨을 맞는 수치와 고난을 겪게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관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는 종교생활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외식적인 거짓된 신앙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 예수님께서 책망하시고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이 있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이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늘 점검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지 아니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한 사례를 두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모세를 가리켜 신명기를 끝마치는 마지막 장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라고 소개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날마다 회막에 머물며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모세는 호흡이 끝나는 마지막 날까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썼습니다. 그 결과 모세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시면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고, 히브리서 삼 장 오 절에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요동치 않는 신앙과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이를 위해 다윗의 한 가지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보시면 내 평생에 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을 뵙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보면 다윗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얼마나 힘썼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은 아무런 수고 없이 거저 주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모세나 다윗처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 날마다 일평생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 날마다 힘쓰고 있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이런 수고와 애씀이 없다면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늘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를 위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꾼에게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모든 성도들에게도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구원의 신앙으로 양육하기 위해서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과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말씀 사역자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연구하고 준비하는데 많은 시간 수고하고 애쓰는 해산의 수고가 따릅니다. 이를 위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것이죠. 성도가 하루의 삶을 시작하면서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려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구원의 신앙으로 양육하기 위해 마음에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자녀를 위해 늘 기도하며 말씀으로 권면하고 격려하기 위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런 수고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무엇인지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아멘. 주의 일꾼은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주의 일꾼에게, 성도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 삶에 나타나는 열매 간에 말씀해 보면 첫째, 거룩하고, 두 번째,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세 번째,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것은 능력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준비하는 거룩과 정결함이 요구됩니다. 출애굽 구원 역사를 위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그에게 능력을 요구했습니까? 아닙니다. 능력 면에서 모세는 나이 팔십 세요 도망자 신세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어떤 영역도 그에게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 구원 역사는 인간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행하시는 구원 역사에 모세를 하나님께서 통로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인가요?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종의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출애굽 구원 역사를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 역사의 모세는 종으로 섬기는 자세를 가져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에게 요구되는 것은 거룩, 정결함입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기억하고 발에 신을 벗고 거룩과 정결함에 힘써야 했습니다. 이것은 모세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주의 일꾼들에게, 성도들에게도 요구됩니다. 만약 거룩과 정결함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무엘하 십이 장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향해 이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되었다고 책망했습니다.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 사단이 하나님을 향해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다고 책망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까요? 교회가 죄를 범하게 되면 세상이 교회를 향해 얼마나 비방하고 조롱하는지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세상을 향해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전도의 문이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일꾼에게, 성도에게 자신을 거룩하게 정결하게 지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에 관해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아멘. 우리를 늘 거룩하고 정결하게 지킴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관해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정욕의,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말씀을 보시면 피하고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편지의 수신자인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그러므로 그에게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정욕, 성적인 욕구, 쾌락, 돈을 사랑하는 탐심과 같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청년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나이, 성별, 직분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어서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찌르는 수치와 멸망에 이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거룩하고 정결한 신앙과 삶을 지키며 살아가려면 청년의 정욕을 피하여 나가야 합니다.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위해 더 적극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위해 내 주변에 함께하는 사람, 내가 교제하는 사람이 누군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 거룩하고 정결한 신앙과 삶을 힘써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교제할 때 영적으로 거룩한 영향과 도전을 받게 되어서 의와 믿음과 사랑을, 사랑과 화평을 이루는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건강한 성도의 교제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를 위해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거룩하고 정결한 신앙과 삶이 되도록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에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변의 가족들과 구역 식구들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무엇인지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주의 종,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자질에 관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온유함입니다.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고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일꾼에게 요구되는 온유함이 무엇일까요? 이에 관해 이십오 절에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하라고 권면하면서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거역하는 자들에게 회개함을 주시고 진리를 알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온유함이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열매 맺게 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 자세를 뜻합니다. 바울 사도는 분쟁으로 나누어진 고린도 교회를 향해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이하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을 때 바울 사도는 자신의 수고를 자랑하거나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후임자인 아볼로의 수고에 대해 폄하하거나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동역자의 수고를 인정하고 칭찬했습니다. 주의 복음을 위해 함께 짐을 지고 기쁨으로 동역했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 귀히 쓰임 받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힘쓸 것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고 늘 자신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지키며 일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온유한 성품과 자질을 위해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